아니, 저는 실제로 지금 이걸 입으면서 무슨 시베리아에 온 것 같아요. 너무 추워. 너무 추워. 어, 일단 이 소재는 신소재예요. 예, 대나무라는 소재를 이용했고, 와, 진짜 지금 추워가지고 오들오들 떨리는데,
네네네네. 어.
네네.
그리고 지금 이 수세미도 이게 살에 닿을 때 굉장히 차가운 느낌이 있어서
어.
좀 따갑지 않습니까?
이 네? 조금 따가워요. 따가운데, 따가운데 그 따가움도 사실은 직장 생활할 때 뭔가 퍼지거나 졸리거나 그럴 때 약간 따끔따끔하면서 잠에서도 깨서 긴장을 해서 일을 잘할 수 있는 좀 그런 기능성을 넣습니다.
아, 어. 네네.
근데 저
어, 어.
네.
궁금한 게 여름에는 철수세미가 뜨거워지지 않습니까?
어, 그러네.
열을 받으니까.
어, 잘, 잘 짚었다.
여름에는 저
철수세미가 열을 받는다고요?
열이
여름에는 그 위에 <laughs> 계란 후라이도 돼요.
어.
음.
그러면 이거는 너무 기능적인 게 팔다리는 추운데 여기선 계란 후라이를 해 먹을 수가 있어.
지금 몇 판이 되는 거야?
점심으로 언제 어디서나.
야.
거기다 죽통밥도 되겠네.
예, 죽통밥도 돼요.
우리가 회식을 가면 노래를 할 수 있잖아요.
음.
그때 박자도 좀 맞춰줄 수 있나요?
네네네.
어, 좋다. 어, 이거 좋다.
이게 좋네, 이게.
오, 좋다. 어, 이거 좋다.
이게 좋네, 이게.
오, 이거 좋다.
이게, 이거 좋네.
포인트 잘 찍었네.
어.
아, 너무 좋다.
어, 괜찮네요.
네, 아, 좋은데요?
네, 감사합니다.
와, 마지막에 어필이 좀 괜찮았다.